오늘은 귀요미만 깰 수 있는 타워를 해볼 겁니다. 전 귀요미니까. 난 깰 수 있겠지? 귀여우니까? 하와! 여긴 삐처리. 괜찮아. 여긴 연습 게임. 연습. 연습을 하는 거야. 자, 이제부터 진짜 시작. 여기로 가야겠다. 나 왼쪽 회오리 못하는데. 못한다면서 잘하는 거야. 여기서 진짜 어려워. 슈! 슈! 이지. 벌써 바뀌어. Eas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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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여기 무서운데. 어, 됐다. 어, 어, 나 거기, 나 거기 진짜 못하는데. 투, 타. 어, 어, 피, 내 피, 내 피. 가만히 있어. 시프트를 안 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. 어, 움직이면 안 되겠다, 나. 저 사람 피 많은가 보다. 저 사람 피 많은가 보디. 피 안 나는. 피 왜 닿지? 왜? 왜 피가 다 피 채우는 중. 자세히 보면 뭔가 똥꼬가 있는 것 같아. 내 잠바 어떡할 거니? 이 내 잠바, 내 잠바, 내 잠바. 체리, 뽀비. 체리는 우리 집 고양이, 뽀삐는 우리 집 강아지. 아, 아, 뭐, 아, 아, 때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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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때려봐, 이 돼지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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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성질 더럽히게 할 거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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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어쩔 건데 네가 나 물 거냐? 여기야, 여기야. 아, 너 나 물었어? 너 나 물었냐? 피 많이 채워줬네. 잠시만요. 아, 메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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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 아, 아파. 복수하냐? 복수하냐? 손이 더러워가지고. 미안. 미안해. 빨리 빨리 팔, 팔, 팔. 빨리 피 채워져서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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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피 채워진다, 피 채워진다, 피 채워진다, 피 채워진다, 피 채워진다. 피 채워진다, 피 채워진다, 피 채워진다, 피 채워진다. 피 채워졌다. 피 채워졌다. 피 채워졌다. 피 채워졌다. 어, 어떡해. 어떡해. 너무 아껴 써야 될 것 같아. 아, 나 이거 아는데. 일단 피 채우고 갈게요. 그건가? 그거요? 피 채워야겠다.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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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어, 맞다. 어! 괜히 갔노. 괜히 갔노. 아, 괜히 갔노. 짜증나네.